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0일 금요일 KBS America News입니다. 내일 베테랑스 데이를 맞아 오늘 LA에서는 관련 행사가 열렸습니다. 퇴역 군인을 위한 재정 지원과 직업교육 등 사회 적응에 대한 문제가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조기를 든 ROTC 학생들의 행렬을 시작으로 베테랑스 데이 기념식이 시작됐습니다. 한국과 베트남 참전용사, 그의 가족, 그리고 정치인 등 200여 명이 참석해 나라를 위한 희생과 먼저 보낸 전우를 기억했습니다. 참전용사들은 지금이라도 나라가 부르면 당장이라도 뛰어나갈 기세입니다. 한국전 참전용사들은 현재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또 미국과의 갈등을 볼 때 전쟁의 참혹함이 떠오릅니다.
That noise and the war and everything, but thank God I came back alive.
오늘 기념식에서 참전용사들에게 자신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전쟁터로 뛰어든 충성심과 희생정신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테드 리의 캘리포니아주 하원은 숭고한 희생정신에 박수를 보내지만 전쟁은 사람을 죽게 하고 모든 것을 파괴하는 바보 같은 일이라며 되풀이돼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텍사스 총기 난사 사건은 퇴역군인 출신이 저지른 참사로 퇴역군인들을 위한 직업, 재정지원, 그리고 정신건강에 더욱 힘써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I have the West Los Angeles VA, the largest in the nation, and we've got legislation through to increase services to veterans and their families. We also got over $7 million authorized to retrofit the buildings, and we're trying to make sure the VA has a better place and more buildings to house homeless veterans and to deliver services for veterans.
오늘 밥 호프 패트릭 힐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오늘의 평화를 지켜준 재향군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올해 LA에서 열린 재향군인의 날 기념식에서는 다소 무거운 주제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들의 희생을 기리는 기념식은 주말에도 계속됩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